제키발, 지쳤나요?
지친 게 아니라 배고픈 거, 배고픈 거.
떨리세요?
네.
긴장되세요? <laughs> 아까 양수방이 겪은 일에 대해서 일목요연하게 설명해 주세요.
ATM기에서 한도가 다 차서 출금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양수빈 ESFP. 그래 살짝 긴장되는 것 같아요. <laughs>
결국은 양수빈이 돈을 못 뽑았다.
아, 나 여기서 해줄 수 있어요. 재경 이렇게 했는데 거기가 중국 게이트여가지고 이렇게 뒤로 딱 돌아본 사람이 한국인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양수빈이 혹시 존나 서스러우시가지고
그래가지고? 혹시 한국인이세요?
혹시 저희가 패키지 여기로 가는데 꼭 이렇게 먼저 입금을 해줄 테니까 혹시 뽑아주실 수 있을까요? 고민 좀 하시더니 수빈이를 보고 알겠습니다. 1,300원을 세 차례에 걸쳐서 보냈다.
먹방 찍는 거야?
네. 하. Let's go. Ouch. 짠. 맛있다.
제목.
Do you want some wine? White wine? <laughs> 귀여워. 내면 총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잠시만, 잠시만. 제가 할게요. <laughs> 자, 거들게요. 딴따노. Can I? Passport? 나 passport. 어머. Passport, passport.
탄산. 이거 맛있대.
그쵸. 밥할 게 애매해.
밥이라고 할 만한 게.
계산할까요? 이 정도 하고 부족하면 저 사람들한테 더 사오라. 와, 춥다.
아, 풀냄새 난다.
와, 다르다.
풀냄새 난다.
앵그리 쇼카. MG 샷.
맛이 어떠신가요? 이게 다음에 어떻게 아, 그래요?
몇 개 더 있어요.
얼굴 나와도 돼요?
상관없어요.
오케이.
어? 74만 원인가?
네.
펼쳐져? 이게 끝이야?
아니. MG. 이런 느낌. <laughs> 나 창피해?
어. 살짝 줌스 같은데?
빨간색.
болгоо тосож байгаа юм яах юм? Өглөөний цай өөрсдөө авах юм уу?
너무 귀여운데?
아, 진짜요? 우리 없긴 해.
템베노.
점심 먹고 또 한 180km 정도 또 더 달려야 돼요.
아.
네.
에? 셰프님이세요?
네?
셰프?
근데 살짝 그 요리사 느낌.
그럼 이런 노상에서 구워 먹어요?
밖에서 먹어요? 밖에서?
구워 먹어요?
밖에서 구워 먹어요?
식당에서 우와!
예, 밖에서 네, 날씨 보고 만약에 바람이 없으면 밖에서 하면.
오!
여기가
와.
10만, 50만.
엄마.
양치 어떻게 로드
So cute.
응?
야, 이제 소리 나는데?
마트에 왔습니다. 장을 볼 것이에요. 마트.
아, 네, 너무 아파요.
<laughs> Hello, Zito, hello. Hello, Zito, hello.
화장실 쓰시고 2층에 올라가서 이렇게 쭉 돌아가면 화장실이 있어요.
<laughs> 사과 좋아하시는 분?
모형 같아, 모형. 그냥
사과 별로 안 좋아하세요?
그러면 우리 6명이잖아.
사과 몇 개 좀 살까요?
좋아요.
가길 6개 들은 거.
6개짜리.
그래, 얘 6개다.
오, 이거 해서 아까 먹어.
오늘따라 전기도 없고. 누가 받은 사람?
강한 건가요? Strong?
Yes.
아, oh my god.
얼음 많이 넣었어요.
근데 저기다 물을 섞어서 계속 먹으면 되겠다.
아니, 제가 먹겠습니다.
아까 신기 있지, 그래.
아니, 근데 똑같을 것 같은데. 물을 넣어달라고 해야 될 것 같아. 저거지.
<laughs> 근데 말이 안 통하는 부분.
뭐 영어 하는데?
Hi. Oh, do you speak English? <laughs>
맛 보는 게 좋아.
만둣국 같은 건가?
만두.
Mommy? <laughs> X X E D.
나 구이만 먹어. 잘 먹겠습니다.
이거 뭐예요?
이거 돼지고기, 양갈비, 닭고기, 치킨.
양갈비. 맛있겠다.
өнөөдөр нэг үлдгээд дуусгах гэдэг.
<laughs>
Дуусгаад явахгүй маргааш бас жоох явмаар. Тэгээ үлдээ
좀 센 거 같아.
왜 젓가락 놓으십니까?
아니, 먹고 있어. 고민 중이야.
이것을 도전해보겠습니다.
그거 제육볶음 맛나.
와. 야, 특이하네.
깔고
12.
이거
28-16 같아. 10.
Сая энэ бараа захиалсан шүү дээ том гэж. Орж ирээгүй л энэ бараа. Ахын бараа чи яасан ингэ асуудаа. Үндэ за төргөгч хааштай ялаа орч.
네. 100원 드릴게요.
근데 이거 잘 고르죠?
음.
먹을래?
맛있다.
응.
먹어보실? 맛있어. 키위인데 약간 밀키. 맛있지?
응. 신기한 맛인데?
드셔보실래요? 맛있어요.
무슨 맛이야?
키위.
상큼해.
진짜 맛있죠?
어? 할머니. <laughs> 건강하게 살아요.
할머니 건강해서 살아요. 다시 다시.
맛있죠?
먹어보실래요? 블루베리 좋아하세요?
한번 잡숴봐.
잡숴봐.
블루베리 아니야?
블루베리였던 것 같은데 약간 하긴.
음. 와.
사진 찍고 싶은 사람은 언제나 부탁해도 돼. 양 한 마리 있어요.
먹는 거야?
자기를 낙타인 줄 알아요.
아.
아,
어떡해.
농담했어요. <laughs>
아,
약간 쩔뚝거리는데?
다리 다쳤나 봐요.
아이고.
마!
알아듣는다.
알아들어.
마!
난 낙타양.
따라하기 힘들어, 어떡해.
아, 낙타를 따라잡으려고.
차강소브라가? 맞나?
네, 맞아요. 여기는 사간소입니다. 천년내래 4천만 년 전에 바다 속이었다고 합니다.
어? 진짜요?
예, 국가검질이나 뭐 그런 거 나오니까.
아, 바다였구나.
아, 맞네.
그 1939년 때 공산주의 그 소련을 따라가면서 공산주의 나라가 됐고 그때부터 그 길이 문제를 바꾼 거예요.
우와.
잘 나온다.
아이폰 15 프로. <laughs> 너무 멋있다. 와, 저기 밑에 있는 사람들 뭐야?
멋있어.
오.
나 너무 무섭다.
여기까지. 이야! 모래가 상당히 입자가 곱네. 나 근데 올라오기 싫어.
전 여기까지입니다.
저도요. 응? 네. 물 사 먹고 있을게요. 안녕.
너무너무.
머리숱이 엄청 많다.
아, 귀여워.
뭐 드실래요? 아, 나 딱 물이 먹고 싶은데.
역시 몽골 애기는 강인한가 봐.
아, 이거 드셔보세요.
고무장갑 껴야 돼요.
이야. <laughs> 사나이. 이야, 게르. 안 씻기 위해서 가져왔습니다. 식물나라인데요. 이거 곧 단종이 된대요. 그래서 여러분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 빨리 쟁여놓으시길 바랍니다.
화장실 좋을까요?
<laughs>
모르겠어요. 제가 저 화장실에 안 들어가 봤어요.
안 가봤어요?
예. 진짜로.
그럼 그냥 아무 데서나.
그냥 거기 좀 멀리 가서 숨어서.
근데 여기 너무 뚫려 있다. 지금 화장실 뒤편으로 갈까?
너 화장실 한번 열어볼까?
그래. 이거?
뭐 화장실이야?
파랑색.
파란색 화장실이야?
어.
그럼 녹색은?
나 안 갈래.
그래, 가지 마.
아니야.
마이비데를 꺼낸 양수빈 씨.
그녀는 몽골 1일차에 처음으로 노 맞다. 오, 잘 숨었다, 잘 숨었다, 수배. 오.
와, 오늘 많이 먹으면 안 되겠다.
저희 조금 쉬다가 삼겹살 먹어요. 저녁으로.
아우, 와우. 오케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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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샴푸질?
어.
아니야, 나 이러면서까지 안 씻을래. <laughs> 너무 힘들어 보이는데.
아, 낭만 있어요.
오. 아니면 노래는 딴 걸로 틀자. 미국 걸로 이거 하나 더 바꿔야 될 것 같아. 이렇게 natural일 줄이야.
쌈 들고 있는 풀밥.
Open to page 64, we'll study what came before. Books are binding, but there's so much more. This little school's just a race, but I can tell by your grace, history will one day know your face. 'Cause you got the wit and you got the drive, you hold the whole world between your eyes. Oh, it's so easy to see.
이거 우리 그림자야. 그니까.
Just don't forget about me. You could sail to the moon, make it snow in mid-June. Oh, there's nothing that you couldn't do. You probably got me all wrong. If I could just tag along, I'd be a man you could hang your hat on.
오프로드가 너무 힘들어.
'Cause you got the world in the palm of your fist.
저희는 지금 별 보러 가고 있어요.
You could move mountaintops with the slide of your wrist.
아니, 별 보려고 기다리고 있어요.
Oh, the greatness I foresee. Just don't forget about me.
어? <laughs> 어디서 나온 불빛이야?
제가.
I know that it seems far away.
보인다.
One last year till we graduate. They say life holds.
양치산.
Holds many truths, and I'll never forget you. So far as I can gather to guess, my heart's an open book I profess in the face of destiny.
이거 눌러. 이야.
벌을 봤다, 이 정도.
Don't forget about me.